어, 먼저 이렇게 발표의 기회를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저희는 주로 이제 아무래도 어, 연구를 하고 있지만 이렇게 현업에서 이렇게 실제로 일을 하고 있는 이런 분들께 어, 발표를 할 수 있고 그분들께 이렇게 도움이 될 수 있다. 어, 라는 거에 대해서 저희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저한테 한 이십 분 정도 시간이 있는데요. 어, 저는 어, 오늘 발표해드릴 게 유럽 시장의 동향, 그러니까 아무래도 저는 좀 경기라던가 경제 지표 위주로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한이유 에프티에이가 이제, 이제 발효된 지 일 년이 지났는데 이 성과에 대해서 이제 품목별로 이렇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두 파트가 이제 유럽 경제에 대한 현황 또는 앞으로의 전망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세 번째는 이제 한유 에프티에이를 설명드리기 전에 한국과 이유 간의 무역 관계가 어떤지, 그리고 유럽의 재정 위기가 이 양국의 무역 관계에 어떻게 영향을 어, 끼치고 있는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사 번, 오 번 해가지고 한유 에프티에이의 효과 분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이천십이 년 유럽 경제 현황을 보시면요. 이천십이 년 이유 경제는 경기 침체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사실 재정위기국, 저희가 피그스라고 얘기를 하죠. 이 국가들은 이천십 년부터 계속 경기 침체가 진행이 됐는데 올해는 모든 이유 회원국, 여기는 독일까지 포함했습니다. 경제 성장률이 크게가 둔화가 되고 있는데 그 이유는 이 범유럽적 경기 침체가 있는 이유는 재정위기가 점차 확산되고 있기 때문에 기인하고 있습니다. 이 위기 자체가 어, 확산된다기보다는 이 위기의 여파가 다른 나라 경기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빨간색으로 나와 있는 나라들이 어, 올해 마이너스 성장을 이제 하고 있는 나라들인데요. 어, 특징적인 거는 어, 이 빨간색 나라들 외에도 지금 예, 여기 보시면은 어, 독일 같은 경우 보면은 작년도까지는 삼 퍼센트대 성장이었는데 올해 영 점 칠 퍼센트 성장으로 뚝 떨어졌고, 그 다음에 스웨덴 같은 나라들 보더라도 성장률이 굉장히 좋았는데 올해 일 퍼센트대 수준으로 떨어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유럽 국가들이 무역 금융적으로 굉장히 연계 정도가 강하기 때문에 경기 침체가 시작되는 경우에는 경기가 모두 동조화되는 성향이 강합니다. 그래서 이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재정 위기가 금융 경로, 이제 음융, 은행권의 부실화를 통해서 실물 경제를 압박하고 있는데, 특히나 작년 사 분기 이후, 이후에 이 부실 채권 증가, 그다음에 국채 보유 손실이 금융 부분을 약화시키고 있고요. 그다음에 주가가 하락하면서 이제 부의 역효과라는 자산 감소 효과로 인해서 소비가 감소하게 되죠. 그리고 기업의 자금 조달 여건이 악화되면서 투자가 침체되는 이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올해부터는 거의 대부분의 유럽 국가들이 본격적으로 긴축에 돌입을 하면서 이런 것들이 정부 수요를 감소시켜서 이제 경기를 이제 끌어내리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고용시장을 보시면은 미국의 고용지표는 전반적으로 개선 중인데 이유, 특히 이제 유로존의 고용지표는 계속 악화되고 있어가지고 실업률이 계속 올라가고 있고요. 그래서 유로존 출범 이후 최고의 실업률을 월별로 갱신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고요. 그런데 국가별로는 이 편차가 굉장히 심합니다. 그래서 주로 이제 저실업 국가들, 북부 유럽 국가들 보면 독일어권 국가들하고요. 이제 실업률이 낮은 반면에 이 스케일이 다르게 표시되어 있습니다. 고실업 국가들, 재정 위기를 겪고 있는 국가들은 그리스라던가 스페인 이런 나라들은 실업률이 이십 퍼센트를 넘는 이런 상황이 있는데, 이런 거는 이제 경기적인 측면 외에도 회원국의 노동시장 정책이라던가 여건 차이, 그러니까 제도적 요인에 의해서 이런 차이가 난다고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올해 일 분기에 이유 이십칠 개국 중에서 십삼 개국이 마이너스 성장을 이제 불기록을 했고, 이 분기부터는 일부 국가에서는 개선 조짐이 나타나고 있는데 아직까지 뚜렷한 어떤 그런 모멘텀이 나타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 다음에 국채 시장을 중심으로 보시면은 사실 재정위기가 국채 수익률이 급등하면서 나타나는 현상인데, 이제 올해 일월부터 삼월 사이에는 유럽 중앙은행이 유동성을 굉장히 많이 공급을 하면서 이게 굉장히 완화가 됐다가 사월부터는 스페인 위기설이라던가 그리스 총선 이런 정치적인, 어, 위기설도 등장을 하면서 국채금리가 상승을 했고요. 그 다음에 올해 칠월 불과 이제 한 달 전이죠. 이때는 이제 스페인하고 이탈리아 국채금리가 최고치를 기록을 하면서 계속 위기는 이제 계속 예, 어, 국채 시장을 중심으로 계속 진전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주가 지수를 이제 위주로 해서 보시면은 작년 오월 일일 주가 지수를 백이라고 규정을 하고 이렇게 스탠다드화 해가지고 이렇게 추이를 보시면은요, 거의 동조화 현상을 보인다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작년 여름에 이탈리아 위기설이 대두가 될 때는, 어, 뭐 그리스뿐만 아니라 독일의 국, 독일의 주가, 주가도 거의 한 삼십 퍼센트 빠졌다가요. 그 다음에 이씨비가 국채를 대량 매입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유동성을 풀면서 국, 어, 이제 주식, 주가 지수도 다소 이제 회복되는 현상을 보이다가 올해 이제 사월부터 스페인 경제, 뭐 프랑스, 그리스 총선 우려 등이 제기되면서 주가가 다시 하락하는 걸 보이다가 그 다음에 오월 달, 유월 달에 이제 그리스의 새 정부가 들어서고 나서 정치적 우려가 완화되면서 다시 주가가 회복하는 현상, 이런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를 다양한 경기 지표를 중점으로 이제 보시면요. 산업 생산 지수로 봤을 때도 어, 올해, 어, 작년 칠월부터 올해 유월까지 이렇게 보시면은 뚜렷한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지가 않고요. 신규 산업 주문들 보더라도 국가별로 뚜렷한 어떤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지는 않고, 그리고 재정 위국은 오히려 신규 산업 주, 주문이 계속 감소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다음에 경기 선행 지수인 앞으로 경기가 어떻게 것, 될 것인가에 대한 어떤 경기 선행 지수인 체감 지수를 보시면은 이 독일마저도 경기가 더 악화될 것이다, 이렇게 보는 사람들이 더 많습니다. 그리고 이 건설 생산 지수를 보시면은 우리나라도 지금 부동산 가격 하락함으로써 이제, 이제 가계대출이 이제 문제가 되고 있는데, 이, 이 특히 스페인이나 아일랜드 같은 나라들은 이제 이 건설 부분이 이제 버블이 붕괴됐던 것이 위기의 원인이었는데, 이 나라들 보시면은 스페인, 포르투갈 이런 나라들은 건설 생산 지수가 굉장히 계속 하락하고 있는 이런 추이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앞으로 이천십이 년을 넘어서 십삼 년에 좀 장기적으로 경기가 어떻게 될 것인가 이렇게 보시면요. 대체적으로 경기가 획기적으로 좋아진다고 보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 이유는요. 일단 유럽이 획기적인 경기 회복을 위해서는 크게 네 가지 조건이 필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가지 조건의 첫째는 민간 채무가 감소해야 되고요. 두 번째는 고용이 회복돼야 되고, 세 번째는 재정이 건전화돼야 되고요. 네 번째는 대외 채무가 축소가 돼야 될 필요성이 있는데, 이 네 가지 상황에 대해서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를 하나씩 이렇게 보시면요. 일단 지금 유럽이 재정위기를 겪고 있다고는 하지만 사실 그리스를 제외하고는 사실 재정위기라기보다는 민간 부분의 채무위기라고 보는 것이 더 정확합니다. 왜냐하면은 이 민간 부분의 채무가 부동산 부분이 확대되면서 이제 이쪽 부분으로 이제 대출이 증가했고요. 부동산 버블이 붕괴되면서 이제 대출이 부실화되고 이제 금융권이 부실화되고 이걸 갖다가 정부가 공적 자금 투입하면서 떠맡다 보니까 이것이 재정 위기로 온 측면이 굉장히 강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민간 채무가 문제인데, 어, 이 민간 채무가, 네, 민간 채무가 감소하기 위해서는 사실은 이제 민간 부분의 채무 축소 노력이 필요한데 이거는 소비 투자가 축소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민간 부분의 신용도가 감소하기 때문에 이로 인해서 디레버리징이 발생하고 있는데, 그래서 민간 부분의 채무가 감소하고 있고요. 부동산 가격도 특히 스페인 보시면은, 어, 특히나 이제 재정위기, 글로벌 금융위기 발발 이후에 대폭 하향 추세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민간 채무가, 그 다음에 이제 민간 대출도 증가율도 감소하고 있고요. 또 부실 대출 비중은 굉장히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이 민간 대출 증가율이 다시 이제 반등세로 돌아서고 부실 대출도 다시 감소세로 돌아서는 그 시점이 돼야지만 이 민간 채무 측면에서의 어떤 경기 회복이 있을 수가 있는데, 이 부분에서 아직까지는 그 시점에 도달하지 않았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고용 회복 측면에 있어서, 있어서도 지금 부동산 거품, 물론 이제 독일이나 북유럽 국가들은 고용지표가 개선 중인데 이건 이들 나라가 자기 나름대로의 제도 개혁에 기인하는 거고, 이 경기적 측면에서 봤을 때는 스페인, 아일랜드 등에서는 대량 실업이 발생하고 있, 고 특히 이제 총 고용 뭐 실업률을 보시, 보셔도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것 극명히 나타나고요. 반면에 독일은 하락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총 고용을 보셔도 지금 스페인 같은 경우 아일랜드 이런 나라들은 건설 부분이 굉장히 팽창돼 있었고 그 부분에서 고용 효과가 굉장히 강했었는데 이 부동산 버블이 꺼지고 건설 시장이 붕괴되면서 이 부분에서 대량 실업이 발생했는데 이 실업을 그럼 다른 산업에서 흡수할 수 있느냐 이를 보면은 흡수하기는 어렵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실업은 어, 높은 수준을 유지될 수밖에 없고 또 실업이라는 게 경기 후행지수적인 측면이 있기 때문에 이런 면에서 봤을 때는 아직도 어려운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 있고요.
그 다음에 재정 건전화 차원에서 봤을 때는 이 재정이 악화되면은 결국 이게 국채금리가 상승되면서 이 재정위기로 가는 수가 있는데, 가게 되는데, 이 국가별로 이제 월별 재정 수지의 누적을 보시면은요, 지금 이게 요, 요 선이 지금 이천십이 년인데 대부분의 나라에서 이천십일 년 기준에 비해서 재정 적자가 더 많거든요. 그러니까 재정 수지가 월별로 점점 점점 누적되고 있는 상황인데, 이거는, 어, 이 나라들이 재정을 방만하게 운영해서가 아니라요, 재정 긴축 자체는 프로그램대로 하고 있는데 문제는 경기가 너무 안 좋으니까 세금이 걷히지가 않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재정 수지 건전화에도 큰 차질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크게, 어, 이제 낙관적인 상황은 아닙니다. 그 다음에 이제 경상수지 불균형의 문제인데요. 어, 유로존 국가들이 단일 화폐를 사용하고 있지만 이 실질 실효 환율, 이 나라들의 물가 상승률이 다르고요, 임금 상승률이 다르기 때문에 결국은 물가가, 화폐는 같은 화폐를 쓰고 있는데 물가가 올라가고 임금이 올라가면은 결국은 제품의 가격 생-, 가격 경쟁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고요. 그러면 수출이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그런 상황에서는 지금, 어, 독일이라든가 네덜란드, 오스트리아에는 매년 지디피의 오 퍼센트, 육 퍼센트 되는 무역수지 흑자를 보고 있, 경상수지 흑자를 보고 있는데 이 피그스 국가들은 적자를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역내 무역수지만 하더라도 매년 이 나라들은 이만큼씩 흑자를 매년 쌓아왔는데 여기 있는 나라들은 적자를 쌓다 보니까 결국은 남유럽 국가들은 대외 순채권이 마이너스, 그러니까 빚이 쌓이는 거고요. 어, 유로존, 그 독일이나 북부유럽 국가들은 채권이 쌓이는 거죠. 빌려준 돈이 쌓이는 거죠. 근데 이것 자체가 결국은 돈을 빌려서 계속 이제 남유럽 국가들이 소비를 하는 건데 이것도 뭐 나쁜 뭐 패턴이라고 볼 수만 없군요. 빌려주는 한 이 경제 모델은 유지가 될 수가 있는데 문제는 외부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러한 구조가 계속 존속이 가능할 것이냐, 여기에 대해서 의심을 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은 이 문제를 장기적으로는 해결을 해야 되는데 이제 이 문제는 해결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해결하기 위해서는 남유럽 국가들이 대대적인 구조조정을 해야 되고 또 북부유럽 국가들은 좀 임금을 인상한다던가 해서 내수 촉진하는 이런 조치들을 필 필요가 있는데 이것 자체가 상당 부분 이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어, 노력에 의해서 이루어진다보다는요. 남유럽 국가들은 경기가 불황이고 북부유럽 국가들은 경기가 낮다 보니까 남유럽 국가들의 수입 수요가 감소해서 경상수지 격차가 상당 부분 감소하고 있는데요. 감소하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긴 한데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완전한 교정에는 상당 기간이 소요되기 때문에 그런 면에 있어서 어, 이천십삼 년에 경기가 플러스 성장으로 반등은 할 수 있어도 그것이 획기적인 성장의 모멘텀은 찾기 어려울 것이다. 당분간 저성장은 불가피할 것이다 라는 것이 어, 이제 제너럴한 결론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이유 이제 유럽 재정위기 한이유 무역 관계에 대해서 자, 이제 살펴보시면요.
대이유 무역은 전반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는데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에 대이유 무역수지 흑자폭은 감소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흑자고요. 파란색이, 빨간색이 적자인데 이 차이가 이제 그 흑자폭 아닙니까? 이게 점점 감소되고 있는데 월별로 보시면 더 극명하게 나타납니다. 항상 한국은 대이유 월별 무역 수지가 흑자였는데 작년 칠월에 최초로 적자를 기록을 했고요. 올해 들어서는 적자를 기록하는 달들이 점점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이유 측의 수입 수요가 감소하기 때문에 이유 쪽이 경기가 안 좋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한국이 독일, 프랑스, 네덜란드 이런 나라들이랑 무역을 제일 많이 하고 있는 건 사실인데요. 그럼 어떤 나라들이랑 무역 수지 흑자를 보고 있냐를 보면은 독일이라던가 스-, 어, 스웨덴, 프랑스 이런, 어, 뭐라고 할까요? 서유럽 선진국들이죠. 이런 나라들하고는 무역수지 적자가 굉장히 강하고요. 대부분의 무역수지 흑자는 동유럽 국가들하고 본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이유는 우리나라가 동유럽에다가 굉장히 공장을 많이 건설한 상-, 상황이기 때문에 어, 사실은 뭐 기아의, 기아가 체코에 공장이 있고, 아, 반대죠. 슬로바키아에 공장이 있고, 현대가 체코에 있고, 폴란드에 엘지, 한국타이어가 있고, 이런 쪽으로 굉장히 우리나라가 중간재 수출을 많이 해서 거기서 조립을 해서 다시 서유럽 시장으로 많이 보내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나타나서 한국에서 동유럽, 서유럽으로 가는 무역 구조가 형성이 돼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각 국가별로 어떤 품목이 주로 수출되고 있냐에 나타나는 건데, 이 품목만 보더라도 동유럽으로 가는 상당수의 물건들이 주로 우리나라가 중, 공장으로 수출, 그 나라에 있는 한국 공장으로 수출하는 물건들이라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투자만, 투자를 보면은 이유가 한국에 투자하는 거는 대부분 서비스로 들어오거든요. 특히 금융 쪽으로 많이 들어오거든요. 주로 뭐 스탠다드 차터스 합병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런데 한국이 이유 쪽으로 가는 거 보면은 제조업 쪽으로 많이 나갑니다. 그래서 투자 패턴이 양국 간에 좀 이렇게 매칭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데, 이거는 결국 우리나라가 이유랑 갖고 있는 무역 패턴, 그리고 한국이 갖고 있는 산업 경쟁력이 그쪽에 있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볼 수 있고요. 대이유 수출 같은 경우 보면은 대이유 수출은 작년 하반기부터 감소 추세인데, 이거는 저기 한국만 그러느냐, 대부분의 국가들이 중국, 일본, 미국, 일본 이 나라들이 보면은 어, 지, 나중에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한국이 어, 한유 에프티에이 이행 한 십일 개월 기간 동안 보면은 무역이 대이유 수출이 오히려 한 십이 퍼센트 정도 감소했거든요. 근데 이제 이런 현상이 이제 한국에만 좀 특징적으로 많이 나타났는데, 이제 반면에 이제 주요국의 대이유 수출 추이를 이렇게 보시면은, 어, 여기 보시, 여기 보시면은 한국뿐만 아니라 중국, 일본, 대만 이런 나라들도 이유에 대한 수출이 마이너스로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대이유 수출 감소하는 게, 어, 주로 아시아에 있는 제조업 수출 중심 국가들한테 나타나는 공통적인 특징이고, 이거는 이유 회원국의 경기 침체와 이에 따른 수입 수요 감소에 기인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프를, 어, 가로축을 갖다가 우리나라 무역 상대국의 수출 상대국의 경제 성장률 변화라고 보고요. 그 다음에 세로축을 수출 변화율이라고 보시면은 정의관계가 그려지거든요. 그리고 유럽 국가들이 대부분 다 삼, 사분면에 위치해 있는데 이 말은 이 나라들이 경기 침, 경기가 후퇴하는 것도 강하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가 수출이 감소하는 것도 강하게 나타나는 이런, 어, 구조 속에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는 거고요. 어, 그리고 대이유 수출은 오히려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한국의 경기가 비교적 양호하기 때문에 나타나는 어찌 보면 당연한 현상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한이유 에프티에이 기간 중에 한국의 수입 추이를 보면은 대부분의 나라로부터의 수입이 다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이유로부터의 수출, 수입이 증가하고, 이유로부터만 증가하고 있는 건 아니다, 이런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주요 품목별 한이유 에프티에이 효과 분석을 보시면은, 어, 일단 이게 이유의 삼십 대 수출 품목의 수출 증가율 비교인데, 여기 보시면 동그라미 X 돼 있지 않습니까? 동그라미 두 개인 거는 우리나라의 수출 실적이 좋았던 거고, X가 두 개인 건 수출 실적이 나빴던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보시면은, 어, 좋아, 일단 나빴던 거 먼저 보겠습니다. 여기 선박 보시면은, 어, 수출이 사십 퍼센트가 감소했는데, 이거는 그래도 별 문제가 안 되는 게 이유가 전체적인 선박 수출도 사십 퍼센트가 감소했기 때문에 우리나라만 이 타격을 입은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이유의 전반적인 상황이다 보시면 되는데, 문제는 이제 주로 전자업종주를 보시면은요, 어, 무선 전화기가 수출이 사십 퍼센트가 감소했는데 이유는 같은 기간에 수입이 한 육 퍼센트까지 증가했죠. 그 다음에 라디오 티비 카메라도 우리나라가 수, 수출은 이십 퍼센트 감소했는데 이유는 오히려 또 이십삼 퍼센트 증가했고요. 그래서 대체적으로 보면은 전자업종 중심으로 한국의 수출이 급감한 반면에 이유는 그 수입이 뭐 급감하거나 이러진 않았기 때문에 한국의 수출 실적이 저조했었고, 반면에 자동차라던가 이런 보면은 자동차는 사십오 퍼센트 수출이 증가했는데 이유는 전체적으로 수입이 육 퍼센트 미만으로 증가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증가했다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주로 자동차 관련 업종, 그 다음에 합성 섬유라던가 뭐 이제 기계류나 뭐 다, 뭐 엔진 부품 이런 쪽으로 수출이 증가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주로 이제 좀 하드한 업종들이 증가했고, 그 다음에 약간 이제 가전 관련, 전자 관련 업종들이 감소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나라가 이유로부터 수입한 걸 보면요, 대체적으로 총 수입이 거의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대략 대부분의 품목에 있어서 수입이 골고루 증가한 상황이고요. 특히나 이제 항공기가 증가한 건 이거는 뭐 항공기가 볼륨이 크기 때문에 이거는 좀 열외로 쳐, 쳐야 될 필요가 있는데, 주로 이제 원유라던가 이런 그 정제 석유 이런 것도 주로 이제 관세가 인하되면서 굉장히 큰 폭으로 증가했고, 뭐 가방이라던가 그 다음에 돼지고기라던가 육류 이런 것도 증가했는데 거의 대부분 증가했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동차도 많이 증가했는데 자동차가 증가한 거는 같은 기간에 한국이 총 자동차 수입도 그만큼 증가했기 때문에 특별히 이유로부터의 수입만 증가했다 이렇게 볼 수는 없습니다. 일본으로부터도 증가했고 다른 나라 지역으로부터 증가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특혜 관세율 적용에 따라서 관세가 인하되는 거에 따라서 그럼 대이유 수출입은 어떻게 변화됐을까를 보시면은 그래프 위주로 보시면요. 이쪽에 있을수록, 그러니까 이쪽에 있을수록 관세 인하율도 크고 상대적인 수출 증가도 컸던 부분인데요. 대체적으로 보면은 자동차라던가 뭐 타이어, 엔진 부속 이런 쪽이 관세 인하도 컸고 그거에 따라서 수출 증가도 크게 이루어졌다는 품목인데 문제가 되는 거는 이 부분에 있는 품목들입니다. 이 부분인데요. 왜냐하면은 관세 인하도 컸는데 어, 수출 증가는 오히려 이루어지지 않았던 이런 부분들이어서 라디오, 티비, 카메라 아까 말씀드렸던 주로 전자 업종 중심으로 이런 수출이 부진했다고 얘기를 하는데 이거를 자세히 살펴보면은 또 같은 기간 동안에 중국의 이 부분 대이유 수출은 크게 늘었거든요. 그러면은 중국은 에프티에이를 안 했는데 왜 늘었냐를 보시면은 한국이 이천십 년, 십일 년에 중국 쪽에다 굉장히 아웃소싱을 많이 했고요. 그리고 상당 부분은 한국에서 핵심 부품을 보내면 중국에서 조립해서 이유로 가는데 그게 어 중국의 수출로 잡히죠. 한국 공장에서 해도 이제 중국 수출이기 때문에 결국은 한국의 어 뭐 가격 경쟁력 악화가 뭐 문제가 될 수도 있겠지만 한국의 아웃소싱 증가와 그 다음에 그, 그 중국을 통한 이제 우회 수출 증가가 이제 많이 그 여기에 기여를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수입 변화를 보시면은 한국이 관세율이 이유에 비해서 높기 때문에 관세 인하율도 더 높습니다. 근데 주로 보시면은 관세 인하율도 크고 수출도 크게 증가한 품목은 주로 원유 부분이라던가 뭐 고기류 이런 부분들이고요. 어, 대략 대체적으로 보면은 어, 대부분의 품목에 있어서 수입이 고르게 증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그래프에서는 아주 클리어한 어떤 그런 그림을 갖기는 어려운데 아까 수출에 비해서는 좀 더 골고루 퍼져 있다라는 걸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한이유 에프티에이 일 년의 평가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저한테 한 일 분 정도 요약, 요약을 하면은요. 어, 이유의 경기 침체로 대이유 수출이 급속하게 둔화되고 있고, 그 다음에 올해부터 보면 올해 일월부터 칠월까지 칠 개월 연속으로 전년 동월 대비로는 마이너스 성장이거든요. 그 결국은, 어, 일억 성과가, 이런 결과가 나오는 게 한이유 에프티에이의 어떤 뭐 성과라기보다는 한국과 이유의 경제 성장률 격차에 기인하는 바가 굉장히 크고요.
그래서 지금 월별 무역수지 적자를 보면 이렇게 되고 있는데, 만약에 이걸 갖다가 이게 올해 십이월까지 쭉 지속된다 보면, 이게 지금 월별 무역수지 추이인데요. 이천십일 년, 이천십 년대는 이 추이로 올라, 계속 올라갔는데 지금 올해는 지금 칠월 달에 여기 와 있거든요. 그럼 이게 여기까지 올라가기를 기대하기가 굉장히 어렵겠죠. 그래서 작년에 무역수지에 비해서는 훨씬 못 미칠 수밖에 없고, 어, 이제 이런 상황이라는 거 이제, 어, 말씀을 드리고요. 그다음, 어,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첫째는 이유는 거대 선진시장이라는 점이고요. 두 번째는 선진국이긴 하나 이유 안에는 뭐 독일이라든가 북유럽 국가처럼 한국보다 월등히 잘 사는 나라들도 있고, 스페인같이 한국하고 비슷한 수준인 나라들도 있고, 동유럽처럼 한국보다 더 소득이 낮은 지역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다원화된 지역이다라는 거 좀 중점적으로 봐야 될 필요가 있고, 따라서 시장 진출도 그거에 맞게끔 다원화돼서, 아까 오샹에서 오셨던 분은 사실 프랑스 쪽 시장이지만 동유럽 쪽으로 봤을 땐 또 그건 또 아니, 또, 또 상황이 또 안 맞을 수도 있다. 이제 이걸 좀 말씀드리고요. 또 하나 이제 세 번째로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이유 시장은 무한 팽창할 수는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경기가 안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어 이제 결국은 이제 niche market으로 들어가던가 아니면은 남들이 안 하던 거 하던가 아니면은 어 뭐라고 할까요? 가격 경쟁력을 갖다가 좀 더, 더 강화하는 방향으로 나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